안녕하세요. 미엔 미술교육연구소 김치미 컨설턴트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생활기록부 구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한 친구들은 어떤 구성으로 이루어졌는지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 재학생인 친구 부모님들께서도 자녀분들의 생활기록부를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보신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활기록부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고 어떤 부분에 좀 중점적으로 염두에 두고 준비를 해야 하는지 좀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활기록부는요, 총 여덟 개의 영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인적 학적 사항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학생 정보나 학적 사항, 특기사항이 입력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블라인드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출결사항입니다. 출결사항에서는 학년별로 해당되는 수업 일수와 결석 일수, 지각, 조퇴, 결과, 특기사항 이렇게 기재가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출결사항이 좀 좋지 않은데요. 이 부분이 학생부 종합 전형의 평가 요소에서 크게 마이너스가 되나요? 라는 질문들 많이 해주십니다. 이 부분에서 보시면은요, 각 해당 영역에 질병과 미인정, 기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물론 여기에서 질병과 기타는 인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미인정, 결석이나 지각은 학생의 인성이나 성실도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출결사항이 좋은 학생과 좋지 않은 학생에서 상대적으로 비교를 한다면 출결사항이 좋은 친구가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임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중요하게 적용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요, 이 출결사항 하나로만 놓고 학생의 합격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는 다른 활동에서의 성실성이 보여지면 미흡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지각이나 조퇴를 했을 경우에 여기 옆에 특기사항에 사유를 적어 주신다면 그 부분도 좀 반영이 될 수 있겠죠. 생활기록부의 출결사항과 내신 성적이 학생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 성실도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신경을 좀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수상 경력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미반영 된다는 것 알고 계실 텐데요. 미반영이라고 해서 지금 많은 학교들에서 교내 실기대회나 교내 공모전을 많이 폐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 많더라고요. 특히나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은 서류를 추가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학교들에 있어서는 수상 경력이 매우 중요하고 수상 실적도 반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상 경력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교내 활동의 실기대회나 공모전도 가급적 참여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천이십일 학년도까지는 수상 경력이 다 반영이 됐었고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삼 학년도에서는 한 학기당 하나의 활동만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 또는 이 학기 때 여러 가지의 수상 실적이 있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수시 접수할 경우에 학생이 하나씩 선택해서 기재가 될 수 있도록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수상 경력에서 선택을 하실 때는요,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까지의 총 오 학기 동안에 여러 가지의 수상 실적이 있는 것들 중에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골고루 다양한 영역에서의 수상 경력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 수상을 했다라고 하면 등급별로 자세하게 기재가 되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좀 많은 아이들이 참여를 했는 대회에서 높은 수상을 했던 상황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자격증 및 취득 사항입니다. 보통 이 항목은요, 특성화고나 특목고 학생들에 한해서 좀 기재가 되는 부분이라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다섯 번째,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 사항입니다. 이 부분을 줄여서 창체라고들 많이 하시죠. 자, 창체 영역 중요하다라고 엄청나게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창체 영역은 자율활동, 동아리, 진로, 봉사 이 네 가지의 영역으로 나누어질 수 있고요. 이것들을 자동봉진 이렇게 네 가지 요소로 줄여서 말을 하고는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먼저 자율활동 영역을 보시면, 자율활동 영역에서는 보통 학교의 프로그램에 의해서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학생들이 보고서를 쓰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학교의 프로그램 중 간단한 예시로 성평등 교육이라던가 자살 예방 교육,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영상을 통해서나 강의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 활동을 통해서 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는 활동들이 가장 보편적이고 일반적이고요. 또는 학교의 체육활동이나 축제 또는 합창제 등 학교에서 실행하는 행사의 그런 활동들에 참여한 부분도 기재가 됩니다. 더군다나 이 자율활동은 담임 선생님이 작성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학급 특성화 프로그램으로 본인의 진로와 연관된 활동을 추가적으로 해서 학교에서 정해져 있는 교육보다 본인의 진로와 연관된 활동도 해서 기재가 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동아리 부분입니다. 동아리는 자율 동아리와 학교 정규 동아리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자율 동아리는 원래부터 미반영이 되고 기존에서도 삼십 자로만 축약되어져서 기재가 됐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다 정규 동아리에 힘을 실어서 활동을 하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동아리는요, 학교에서 정해져 있는 동아리에 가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좀 제한이 있습니다. 일 학년 친구들 중에 간혹 가다가 미술 관련 동아리를 가입을 하고 싶었는데 학교에 그런 동아리가 개설되어 있지 않다던가 또는 가위바위보를 <laughs> 해서 져서 인원수에 밀려났다던가 부득이한 상황에서 본인이 원하는 동아리를 가입하지 못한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어, 전혀 불이익이 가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동아리에 가입을 하더라도 본인의 전공과 관련해서 자기주도 학습 쪽으로 본인이 활동을 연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하면 그 부분이 충분히 기재될 수 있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합격시킨 학생들을 보면은 독서탐구 프로그램 동아리라던가 과학탐구 프로그램 동아리 등 굳이 미술 활동과 연관되지 않는 동아리일지라도 그 속해진 곳에서 본인이 진로와 연관해서 충분히 활동들을 노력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동아리는 개인의 활동보다는 팀 프로젝트에 있어서 학생들과 협업을 하면서 또는 그 안에서의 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 평가 요소로 적용이 되어집니다. 개인적인 활동도 중요하지만 고등학교의 생활 내에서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영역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진로 분야입니다. 자, 이 부분이 창체 영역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본인의 진로에 연관해서 고등학교 생활을 꾸준히 노력을 한 친구들을 좋은 성적을 부여합니다. 동아리나 자율활동은 오백 자 정도로 기재가 가능하지만 진로 영역만 약 칠백 자 정도로 기재가 가능합니다. 자, 이것은요, 많은 활동에 대한 부분이 기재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의 학교에서는 진로 적성 검사나 진로 성향 검사, 요즘에 또 뭐 학생들 엠비티아이도 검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로 관련 활동으로 진로 체험 프로그램에 학생들이 참여를 해서 강의를 듣는다던가 이런 식의 내용들이 기재가 많이 됩니다. 체험했다라는 것만으로 또는 학생의 성향을 분석했다는 것만으로는 특이한 진로 영역의 활동이라고 전혀 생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배제하고 본인 스스로 구체적인 진로와 관련하여 개인만의 특성 있는 활동들로 채우시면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로 파트에서의 진로 희망 분야로 기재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대입에서의 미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진로 희망 분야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학생의 활동이나 기재된 내용으로 학생이 어느 진로에 관심이 있고 희망을 하는지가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진로 활동 영역은 생활기록부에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진로와 관련해서 자기 주도 학습적 능력을 가장 많이 나타낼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본인 진로와 관련한 활동들을 꾸준히 해서 생활기록부에 남길 수 있도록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봉사활동 실적란입니다. 자, 봉사활동은 특기사항이 미기재로 그동안의 봉사활동명과 기간 요런 정도로만 기재가 되었었는데요. 어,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부터는 외부 봉사활동이 미반영이 됩니다. 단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봉사활동은 반영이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개인적으로 봉사활동을 찾아서 외부의 활동을 하시는 거에 대한 부담은 줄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교내에서의 봉사활동을 참여를 하려면 사실 많은 봉사활동이 있지도 않을 뿐더러 어, 우리 미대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미술 관련 봉사활동이 극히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인정받기 위해서 담임 선생님이나 각 담당 선생님들과 좀 논의를 하셔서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미술 관련 봉사활동도 개설해서 참여를 하시면 좋습니다. 아, 특히나 봉사활동은 꾸준히 학생들이 노력을 해서 삼 년 동안에 노력한 정도의 그런 봉사 참여 시간이나 이런 것들도 좀 반영이 됐었던 부분이었지만 이제는 그런 학교에서 하는 봉사활동이 단편성이더라도 교내의 봉사활동을 그래도 학년별로 한두 번 정도는 참여를 하시는 게 좋겠죠. 여섯 번째 항목으로는 교과학습 발달 사항이라고 해서 학생의 학년별 내신 성적과 교과목에 따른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 기재가 됩니다. 과목의 이수 단위수 또는 등급, 표준 편차, 성취도 모든 교과목에 대한 학생의 내신 성적이 먼저 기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성적 부분에 있어서 어, 미대를 준비하는 친구들 수학, 과학 성적 관리 안 해도 되나요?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물론 전반적으로 성적이 좋으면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과목 성적을 다 관리를 못할 경우에는 수학, 과학보다는 국어, 영어 또는 사회 관련 또는 학생에 따라 경우가 다를 수 있는데 어, 홍익대학교에서 일 단계 이십 퍼센트에서 내신 성적이 정량적으로 평가가 되는 부분을 고려한다면 국어, 영어 필수에 수학, 사회, 과학 중에 이수단이 높은 한 과목을 주력으로 학생들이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학과 과학 성적은 조금 미흡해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가장 좋은 건 전반적인 내신 성적을 골고루 잘 우수하게 맞춰주는 것이 좋고요. 홍익대학교를 필두로 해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한 친구들 수학, 과학 성적이 다소 좀 부족하더라 하더라도 국어, 영어, 사회 관련 교과목 우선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내신 성적은 학생의 성실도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매 시간 모든 교과목에 따라서 학생이 성실하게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내신 성적이 기본 바탕이 되어져야 되고요. 이를 바탕으로 교과목에서 하는 수행 평가라던가 교과목과 연계해서 본인들의 진로와 연계한 활동들을 우수하게 노력을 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이 평가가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각 교과목에 대한 이 기재 내용은요, 각 교과목 담당 선생님들이 입력을 해주시는 부분입니다. 각 교과목 담당 선생님들이 각 학생마다의 개인적인 평가를 일일이 기재를 해주시는 부분이 번거로울 수도 있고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면 간혹 가다가 어떤 선생님들은 모든 학생들을 일괄적으로 이제 같은 내용으로 기재를 해주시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학생들이 좀 직접 찾아가셔서 본인들의 했던 활동이라던가 노력한 정도를 좀 어필하셔서 개인에 맞는 내용들로 평가를 받을 수 있게 기재를 부탁하시면 좋고요. 어, 특히 뭐 우수한 학생이다, 뭐 성실한 학생이다 이런 식으로 학생을 평가를 했을 경우에는 근거 있는 내용으로 평가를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세특에서는요, 주어지는 수행과 관련해서 본인이 진로와 연계한 활동을 자기주도적으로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어필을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전 과목에서의 모든 활동을 내 진로와 연결을 지을 수 없다 할지라도 웬만하면은 모든 교과목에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나 희망하는 진로와 연관을 해서 하는 활동들을 하면 좋고요. 일곱 번째로 독서활동 사항입니다. 독서활동 사항은요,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미반영됩니다. 보통 독서활동이 미반영이 되기 때문에 책을 안 읽어도 되나요? 또는 뭐 읽었다라고 하면 몇 권 정도 읽어야 되나요? 뭐 어떤 분야를 읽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다양하게 독서 관련 문의를 주시는데, 독서 항목은요, 미반영이 됐기 때문에 독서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학생들이 어떤 내용을 탐구하고 노력을 하는 데에 대한 기본적인 방식의 한 가지가 독서 활동입니다. 그래서 그런 독서 활동을 창체나 세특에서 어떤 탐구 활동을 할 때 독서를 인한 활동으로 심화 발전시킬 수 있는 내용들을 어필이 될 수 있게 다른 영역의 독서 활동을 녹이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입니다. 자, 이 부분은 담임 선생님이 학생을 일 년 동안 관찰을 하시고 학생들이 했던 활동이라던가 활동의 참여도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전반적인 학업에 대한 태도에 관해서 학생들을 평가하면서 작성을 하는 란입니다. 이 행특란도 되게 중요해졌습니다. 학생들이 세부적인 분야에서 기재될 수 없었던 본인에 대한 평가 능력치 또는 추가적으로 했던 활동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행특란에서 충분히 기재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기재가 될 때는 활동에 대한 근거를 함께 기재가 된다라고 하면 학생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신뢰도가 높아질 수 있겠죠. 더군다나 이 행특란은 삼 학년 일 학기는 수시 접수하는 단계에서 행특란은 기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이 학년 행특란 내용 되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총 여덟 개의 구성을 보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은 창체 영역과 세특 부분입니다. 다른 영역들이 미반영이 되는 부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 두 영역에서의 활동 또는 진로 관련한 노력과 성실도는 본인이 노력한 활동으로서 증빙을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저와 함께 생활기록부 구성에 대해서 보셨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좋은 생기부는 어떤 생기부인지 실제로 합격한 친구의 생활기록부를 좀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